좋아요. 완전 패닉 퀴즈. 고마워요, 감독.
네, 전 원곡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비웨사 다니엘 가사마고요. 작년에 십 초 구오 뛰었습니다.
발목이라든지 근육을 쓸 줄 아는 선수고요. 운동한 지가 많지 않아가지고 지금 아직 끄집어내지 못한 근육들, 그 근육들만 좀 끄집어내면 그래서 더 발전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안에서 받아들이는 이제 탄력하고 약간 뭐 문제가 생기더라도 안에서 지금 그거를 빨리 회복을 시켜가지고, 그러니까 남들 이렇게 상처 나가지고 아무는 속도보다는 되게 빠르다고 보고요. 일단 목표대로 일단은 왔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는 변화를 좀 주면서요. 동계훈련 때 이백을 좀 중점적으로 훈련했던 부분도 있었는데 그게 지금 몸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내일 모레 또 계주도 뛰어야 되고 팀 구성 이백도 뛰고 계주도 뛰면 혹시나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, 그거는.
다음 대회 지금 계획은 그렇습니다. 지금 팔월 팔일 날 보은에서 있는 중고 육상 대회를 지금 참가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요. 그래서 그때는 이제 몸 상태를 봐가지고 괜찮다 그러면은 백, 이백을 다 뛸 생각입니다.